네, 장로교회를 영어로 Protestant Church 이렇게 말합니다. 프로테스탄트라는 이 뜻은 저항하다, 항의자 이런 뜻입니다. 당시 성직매매, 면죄부 판매, 말씀 왜곡으로 잘못된 가톨릭 교회에 대해서 항의하고 저항한다라는 것으로 시작했던 교회가 우리가 속한 이 개혁교회, Protestant Church입니다. 진정한 개혁은 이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이 회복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종교개혁주의를 맞이해서 우리가 다시 복음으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다시 믿음의 근본으로 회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여러 가지 질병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통풍, 결석, 소화불량, 두통, 심장질환, 중이염, 또 우울증까지 시달리면서 육체적인 많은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으로 몸이 쇠약했지만 마틴 루터는 말씀을 붙잡고 이 어려움을 이겨내는데요. 이 마틴 루터가 붙잡았던 말씀이 시편 46편 1절에 3절 말씀입니다. 마틴 루터가 힘과 용기를 얻었던 시편 46편 1절에서 3절 말씀을 우리도 다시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으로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모든 인생의 파도를 이겨내시고 넘어서시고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종교개혁의 첫 시작이 되었던 마틴 루터는 사실 원래는 법관이 되려고 법을 공부하던 이 법학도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와 길을 가다가 소나기가 내리면서 벼락이 치고 함께 길을 가던 친구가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하고 맙니다. 함께 길을 가던 친구가 벼락을 맞아 죽게 되는 것을 옆에서 보고 청년 루터는 너무나 두려움에 떨어서 기도를 했는데요. 성 안나를 향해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성 안나여, 저를 살려주시면 이제 법관의 길을 포기하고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루터가 예수님에게 기도하지 않고 성 안나에게 기도했던 것은 당시 카톨릭 그런 사회에서는 자신들의 가문을 지키는 수호성자가 있다고 믿었는데 루터의 가문은 광부의 가문이기 때문에 광부를 지켜주는 수호성자 성 안나를 향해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청년 마틴 루터가 성 안나에게 기도한 것처럼 그는 이제 법관이 되는 법학도의 길을 포기하고 어거스틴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사가 되었습니다. 마틴 루터가 수도사가 되었지만 그 죽음에 대한 공포는 떠나지를 않았습니다. 금식을 하고 고행을 하고 수도 생활을 하고 선행을 많이 베풀었어도 루터는 구원의 확신이 생기질 않았습니다. 언제라도 자신도 친구처럼 벼락을 맞거나 또 어떠한 일로 죽게 되면 자신은 지옥불에 떨어질 것이다 라는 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비텐베르크 대학에서 신약학을 가르치던 루터가 학생들을 지도하기에 성경 말씀을 연구하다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길이 어떤 것인지를 비로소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루터가 깨달은 그 말씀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인데요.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루터는 로마서를 연구하면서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쌓은 어떤 행위, 고행, 선행, 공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분명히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당시 카톨릭에서는 오직 믿음이 아니라 믿음과 또 공덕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며 성인들이 많이 쌓아놓았던 이 공덕, 성인이 쌓았던 공덕을 면죄부를 통해서 그 공덕을 사게 되면 부족한 나의 공덕이 채워져서 구원을 얻게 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당시 로마 교황청은 1506년에부터 시작해서 1626년까지 계속된 그 성 베드로 성당을 건축하기 위해서 막대한 자금이 필요했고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면죄부 판매를 독려했습니다.
당시 도미니크 수도의 사제 요한 테첼은 면죄부를 팔면서 이와 같이 선전을 했습니다. 면죄부를 구입한 은화가 헌금함에 떨어지는 소리가 날 때 영혼은 영혼에서 천국으로 뛰어오른다. 이렇게 선전을 하면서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당시 팔았던 이 면죄부들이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발견이 되는데요. 여러 가지 형태의 이렇게 면죄부들이 있습니다. 당시 면죄부의 가격은 신분에 따라 차이가 있었지만 일반적으로 4분의 1 플로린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시세로 보면은 6개월치의 월세 가격에 해당하고 송아리 3마리의 가격에 해당해서 일반 평민들이 면죄부를 구입하려면은 몇 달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지 간신히 모을 수 있는 큰 금액이었다라고 합니다. 본인의 면죄부뿐만 아니라 이 카톨릭 교회에서는 조상들의 면죄부도 팔았거든요. 그래서 이미 죽은 조상도 그 면죄부를 구입하면 구입하는 즉시 그 영혼이 천국으로 간다. 이렇게 선전을 하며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마틴 루터는 면죄부 판매에 반대를 했습니다. 구원은 가톨릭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어떤 면죄부를 구입해서 그 내가 공덕을 쌓아서 부족한 공덕을 채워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얻게 된다는 것을 외쳤습니다. 루터로부터 시작된 종교개혁이 전 유럽으로 퍼져나가자 로마 교황청에서는 1520년 6월 15일에 루터에게 파문장, 교회에서 쫓아내는 파문장을 발행했고 화형을 시키도록 이 압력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1521년 4월 17일 독일의 보름스에서 소집되는 의회에 루터를 출두하라 해서 그를 죽이기 위해서 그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보름스 의회로 가면서 루터가 지은 찬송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그 찬송을 지으면서 보름스 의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루터는 비록 자신을 파문시키고 화형을 시키겠다라는 그 위협에도 뒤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루터와 같이 목숨을 걸고 종교개혁을 외쳤던 종교개혁자들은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Ad fontes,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이 뜻은 근본으로 돌아가자라는 이 라틴어입니다. 종교개혁은 무엇을 바꾸려는 운동이 아니라 다시 근본, 첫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것입니다. 믿음의 자리를 원래 자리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다시 근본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나아가야 될 그 근본은 무엇입니까? 개혁자들이 외쳤던 외침처럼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전래된 이후로 우리나라에서는 급격하게 기독교가 성장했지만 지금 교회는 급격하게 또 쇠락하고 있습니다. 구한말을 거쳐 일제강점기, 분단 시기, 민주화 시기를 거치는 동안 우리 민족의 아픔에 적극적으로 응답했을 때 교회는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1970년 이후로 교회 성장주의가 교회를 지배하면서부터 교회는 이제 세상을 하나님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기에 힘쓰기보다 자신들 교회의 몸집을 불리기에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시민사회와 이렇게 분리되기 시작했고 급기야 역사 발전의 걸림돌처럼 이렇게 인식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부터 지난 10년 동안 교회 신자 수가 200만 가까이 감소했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더 염려가 되는 것은 교회 학교 학생들이 많이 감소되었다라는 것이고요. 코로나 전후에서 41% 정도의 교회 학교 아이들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다시 교회가 살아나고 다시 예배가 살아나야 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예배가 살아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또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나아가야 될 길을 여쭈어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와 같이 신앙의 모범을 보였는데요. 사도행전 2장 42절과 46절에 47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신앙의 모범은 날마다 교회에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서로 교제하고 성찬의 떡을 나누며 오직 기도에 힘쓸 때 그때 교회가 살아나고 부흥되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것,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을 또 초대교회에서 힘썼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안재단이 초대교회의 이와 같은 모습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성찬의 떡을 나누며 오직 기도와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에 힘쓰는 그와 같은 교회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의 본을 받아서 그런 교회 모범의 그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브루도프 공동체가 있습니다. 저도 전 세계에 12개에서 15개 공동체가 있는데 저도 영국에 있는 다벨의 브루도프 공동체를 방문을 했었는데요. 브루도프 공동체에서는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서 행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멈추지 않는 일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어찌하여 그렇게도 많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우리가 옳다고 완벽하게 확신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여지를 마련해야 하지 않겠는가? 이와 같이 말합니다. 우리가 너무 완벽하게 옳다, 나를 확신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것, 그것에서부터 우리는 다시 새롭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이 옳다고 완벽하게 확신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다시 되돌아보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그 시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다시 듣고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을 다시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주일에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주일 이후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모습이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역사학자이며 교회사학자인 숙명여대 이만열 교수님은 자신의 신앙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자신의 신앙의 중심에는 주일 성수가 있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만열 교수님 이제 은퇴를 하셨지만 어렸을 때는 주일에 학교 공부는 물론 세속적인 독서도 금지되었고 주일에 여행하는 것은 물론 버스 등 교통기관을 이용하는 것도 이렇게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고려신학교 박윤선 교장이 주일날 해외로 떠난 손님을 전송하기 위해서 부산 부두에 나갔다가 견책을 받을 정도로 당시 주일 성수는 아주 엄격하게 지켜졌습니다. 이만열 교수님이 서울대 사학과에 입학해서 학기마다 진행되는 사학과에서는 정기 고적 답사가 있었고 또 임시 고적 답사가 있는데 그 답사가 주일날 있어서 학기 내내 그 답사에 참석을 하지 않았고 그 함안 출신의 그 효성그룹 설립자가 장학금을 주었는데 이 장학금 주는 사람의 면접일이 주일이어서 그 장학금도 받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일평생 주일 성수에 이렇게 열심히 지켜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10월 27일 오늘 주일 성수를 어기고 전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군처럼 서울 광화문 광장에 모여 기도한 것이 과연 옳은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사무엘 선지자 당시 미스바 광장에서 온 이스라엘이 모여서 기도한 것과 10월 27일 광화문 광장에 기도하는 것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사무엘이 미스바 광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기도할 때는 자신들의 죄와 잘못을 철저히 회개하면서 자신들을 회개하는 회개 운동, 자신들이 먼저 회개하는 전 국민의 회개 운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종교개혁 기념주일에 자기 반성과 회개 없이 특정인, 그것도 세상의 약자들을 향해 모든 죄를 돌리기 위한 기도회를 하는 것은 종교개혁의 정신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먼저 주최하는 교회들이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그 주최하는 대형 교회들이 목회 세습을 한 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교회 현관 입구에 목사님 사진을 아이돌 사진 마냥 크게 이렇게 세워놓고 교인들이 그 앞에서 사진 찍고 우상숭배와 같은 모습을 했던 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제자훈련을 하고 교회는 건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했던 교회가 2천억이 넘는 교회를 세우면서 불법으로 건축해서 이렇게 시정하라는 요구를 받았는데도 아직도 시정하지 않는 그 잘못을 회개해야 됩니다. 주최 측에 해당하는 부산의 S 목사님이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 보다 보니까 제가 전광훈 목사 유튜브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전광훈 목사가 엊그제 이제 하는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요. 그 부산 S교회 목사가 사실 첫 시작인데 자신에게 찾아와서 좀 광화문 세력을 좀 자신들에게 도와달라, 힘을 세워 도와달라 이렇게 요청했다, 동참해달라 요청했다라고 했다고 전광훈 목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그것이 사실이라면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에게 까불지 말라를 비롯해서 온갖 잘못된 기독교의 잘못된 모습들을 보여줬던 그에게 협조를 요청했다라는 것은 잘못입니다. 헛된 불을 피우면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우리는 착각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아주 열심히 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생각을 우리가 버려야 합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과 존중이 없는 신앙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신앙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믿음을 다시 근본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다시 근본을 붙잡는 믿음의 사람들이 늘어갈 때 교회는 새로워지고 교회는 살아날 것입니다. 우리가 거하는 곳이 어디든지, 교회이든지 교회 밖이든지 세상 어디에서 살아가든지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을 향한 우리의 처음 사랑, 처음 믿음, 믿음의 첫 자리를 다시 회복하며 다시 믿음의 근본으로 돌아가기를 다짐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다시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